이곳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차량으로는 도저히 올라올 수 없고 등산을 해야만이 올라올 수 있었던 그런 곳인데, 이제 임도가 개설되고 있으니까 앞으로 많은 분들이 찾아올 수 있는 그런 곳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 요 아래쪽으로도 한번 내려갈 수 있는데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할까요? 이야, 암반이 아주 어마어마합니다.
자, 오늘 이곳을 노루모와 함께 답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고정.
와, 우유, 우유, 아이고. 이제 이것도 단풍이 조금 좀 물들고 있네요. 자, 미타암으로 한번 올라가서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미타암이라고 또 있다고 하네요. 옛날에는 여기 어, 임도가 안 나져 가지고 도보로 해서 걸어갔다 오는 그런 코스였는데 지금은 이렇게 다행히 임도가 나졌다고 합니다.
지금은 이곳으로
그래서 차량이 쉽게 올라갈 수 있는 곳인데요. 오늘 노루모도 포도리로 해서 함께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이곳 미타암은 임도가 지금 이렇게 나 있지만은 아직까지 공사가 완료가 안 됐다고 합니다. 위에 주차장이 아직까지 완전히 정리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많은 차량이 올라오게 되면은 아주 혼잡하고 위험할 수가 있어서 아래 바리게이트를 이렇게 쳐놓는 시간이 많다고 하는데요. 참고하시고 바리게이트가 쳐져 있을 때는 이곳에서 도보로 해서 한 이삼십 분 걸어 올라가시면은 미타암을 구경할 수 있으니까 꼭 한번 다녀가시기 바라고요. 그렇지 않고 내가 몸이 조금 불편하다 하신 분은 주차장 바리게이트 있는 쪽에서 인터폰으로 연락하시면은 문을 열어준다고도 하니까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야, 미타암은 중간에 올라오다 보면은 와, 진짜 멋진 곳이 많네요. 지금 요 아래쪽으로도 한번 내려갈 수 있는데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할까요? 와, 이야, 암반이 아주 어마어마합니다. 와, 우유, 우유, 아이고. 이제 이것도 단풍이 조금씩 물들고 있네요. 자, 미타암으로 한번 올라가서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야, 여기 올라오니까 정말 멋지네요. 어, 저 아래 양산 시내에서 천성산을 이렇게 바라보면은 위에 암반이 아주 대단한데요. 이 암반 사이에 이렇게 다소곳이 이렇게 지어져 있는 그런 미타암입니다. 자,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돌로 만든 일주문을 통과해서 들어가면은 아직까지 공사가 완료가 안 돼갖고 조금 어수선한데요. 이 암자는 어떤 용도일까요? 앙증맞은 동자승도 이렇게 올려놨고, 아, 삼성각이군요. 이곳 미타암은 일주문을 지나면은 바로 삼성각이 맞이해주는 그런 곳이네요. 지대가 상당히 높아 보이죠? 이 높은 곳에서도 이렇게 물이 흘러내린다는 게 정말 신기하네요. 이곳에 올라오시면서 힘드신 분은 여기서 또 물도 한 잔 목을 축이고 안쪽으로 계속 구경을 하시면 되겠네요. 이곳은 해우소인 것 같고요. 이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이제 법당이 있고 대웅전이 있는 것 같아요. 와, 입구 정말 범상치 않네요.
성불하십시오. <laughs> 네.
여기는 스님이 계시는 방인가 봐요. 자, 이제 등산으로 해서 올라오면은 지금 이곳으로 해서 올라오는 곳인 것 같은데요. 아, 돌이 정말 멋지네요. 지금은 이제 어, 이쪽으로 올라올 일이 없어졌으면 좋겠는데요. 많은 분들이 차량으로 해가지고 올라와서 이 멋진 풍경을 보시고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빨리 왔으면 하는 게 노루모 바람입니다.
퇴근하시나 봐요.
예, 예.
<laughs>
교수님 다녀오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자, 안전하게 귀가하십시오.
예,
네, 네, 네.
미타암 보살님들께서 지금 퇴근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이야, 이곳에는 가을꽃이 아주 멋지네요. 아주 절 자체가 깨끗합니다. 아주. 저 안에 보이는 곳이 대웅전인 것 같고요. 이곳은 불자나 방문객들에게 무료로 개방이 되어 있는 곳인 것 같아요. 예전에는 여기 길도 없었는데 이렇게 큰 대웅보전을 지었다는 게 정말 미스터리합니다. 이곳 미타암은 신라 초기 원효대사가 창건을 하였다고 하고요. 천삼백칠십육 년에 다시 또 중창이 되었던 모양입니다. 그 이후로 다시 또 중창되어 현재에 이른다고 하는데요. 이 안쪽에 이제 석굴 들어가는 쪽인 것 같아요. 자, 이번엔 대웅전 안쪽으로 들어가서 삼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참 이리 깎아지른 벼랑 위에서 물이 이렇게 흘러내리고 있는데요.
안녕. 안녕.
자, 이제 동굴법당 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또 탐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이 동굴법당 입구네요. 이곳은 까마귀가 다른 데보다 유난히 많은 것 같습니다. 야, 이동하면서 아래쪽을 쳐다보면은 정말 멋지네요. 이곳은 이제 범종각이고요. 자, 또 여기 암자가 하나 나오는데요. 이 암자는 또 용도가 어떤 용도일까요? 이곳은 옥불전이네요. 이곳이 양산 미타암 석조 아미타 여래 입상이 있는 곳이네요. 천천히 한번 읽어보시면 도움이 되겠네요. 자, 이제 여래 입상 쪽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는 길도 아주 멋지네요. 아래쪽에 보이는 양산 시내가 아주 뻔히 내려다 보이고, 이곳이 야간에도 올 수 있다면 야경이 아주 상당히 좋겠는데요. 하하, 여기 소나무가 아주 또 일품인 게 하나 서 있네요. 이야, 멋지네요, 소나무.
소나무 아래서 바라보는 양산 시내 모습입니다. 아, 절벽이 정말 깎아지른 절벽입니다. 여기에 각종 비도 이렇게 많이 서 있고, 이곳에서 아래쪽으로 한번 내려다 볼까요? 이야, 참 가히 절경입니다. 절경. 야, 이곳은 깎아지른 벼랑 위에 지어진 미타굴인데요. 자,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서 아, 보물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이야, 멋지네요. 많은 암자와 절을 제가 이렇게 다니면서 영상에 담았는데 이곳도 정말 특이한 곳입니다. 암자에서 내려다보는 풍경은 또 어떨까요? 아, 참 양산 시내가 한눈에 다 들어오네요. 양산뿐이 아니고 저 앞에 이름 모를 산들이 다 눈에 들어옵니다.
네, 아, 정말 여기 미타암은 정말 한번 와봐야 되겠습니다. 여기 와, 정말 장관입니다. 장관. 눈길이 가는 곳마다 눈을 어디다 둬야 될지 정말 알 수 없는 그런, 진짜 우리나라에 정말 손가락 안에 꽂힐 정도로 멋진 그런 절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곳은 경상남도 양산시 천성산 아주 암반 아래 이렇게 위치해 있는데요. 이곳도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 양산 여행 계획을 세우신다면 미타암도 꼭 한번 다녀가시길 적극 추천드립니다. 정말 좋은 곳이네요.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